한미반도체 주주 여러분, 최박사 믿고 칠만 사천구백 원 잡으신 분들과 오늘 시월 십삼일 소통방과 문자 대응을 통해서 십일만 사천 원대 잡으신 분들께서는 각각 칠십삼 퍼센트의 수익과 십이 퍼센트의 수익 축하드립니다. 현재 일 차 목표가가 달성되었고 우리는 이 차, 삼 차, 사 차까지 끌고 갈 텐데 그 매도 시그널 하락 divergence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겁니다. 그럼 언제까지 폭등할 거냐? 시월 이십사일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를 잡아서 전량 매도 사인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최종 사 차 목표가가 도달하게 되면은 반드시 전량 매도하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가격을 찍게 되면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가 빠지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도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현재 구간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냐? 간단합니다. 자, 주가 내려면 쓸어 담아보세요. 저점 매수 십이만 원부터 십일만 사천사백 원입니다. 자, 고점 돌파 매매 십이만 구천팔백 원 잡으시면 돼요. 자, 이게 어떤 원리냐에 대한 것까지 낱낱이 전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참 이 방송 시원시원하죠. 자, 최 박사의 개인 소통방에 딱 이렇게 적어드렸습니다. 시월 십삼일, 십사일 한미반도체 대응 전략을 깔끔하게 적어드렸고 천 분 정도가 입장에 계시죠. 그래서 현재 최소 하락 세경 패턴 돌파가 되었기 때문에 삼십팔 점 이에서 육십이 점 팔 여기까지는 올라갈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때 내용이 사월 달이었죠. 자, 일 년 설계 평균 단가 구만 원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상승 후 조정을 대비하자가 맞고요. 자, 돌파 매매와 저점 매수 알려드렸고요. 목표가 바로 알려드립니다. 시원시원해요. 일 차 적중 십이만 구천팔백 원, 이 차 십사만 오천이백 원, 삼 차 십육만 사천육백 원입니다. 이것은 최 박사가 당일 수급과 이슈에 따라 가지고 오차를 잡아드릴 예정입니다. 이렇게 잡아드릴 예정이에요. 자, 오늘도 최 박사가 이렇게 소통방에 무료 리딩 해드렸는데요. 자, 일부러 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올려드리는 겁니다. 자, 보시면은 자, 제주 반도체도 있죠. 뭐 다양한 종목이 있습니다. 좀 올려보면 한미 반도체를 최 박사가 몇 시에 찍었냐? 정확하게 일곱 시 사십이 분에 얼마 가격 십일만 구천백 원대 알려드렸습니다. 그렇죠? 근데 최 박사 뭐라 그랬죠? 십일만 구천백 원대 저점 매수 받으신 분들께서는 자, 여기 매도하는 게 맞습니다 라고 일 차 고지합니다. 삼백 분이 보셨고요. 일곱 시 사십사 분이었어요. 그리고 주가가 폭락하더라도 나스닥 여파를 폭락했기 때문에 개별 이슈가 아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 일단 받아보자 했는데 당일 이슈와 수급에 따라 최 박사가 대응시켜 주겠다고 했죠. 그래서 조금 내려보면은 자, 이렇게 대응시켜 드렸습니다. 좀 내려볼게요. 자, 일부러 보시라고 하는 겁니다. 자, 한미반도체 이 가격대 십일만 사천 원대 최 박사가 마이너스 사 퍼센트대 현재 구간부터 매수를 받아보세요라고 분명히 말씀드렸고요. 그때가 삼백 분 정도가 보셨네요. 오전 여덟 시 사 분입니다. 자, 그리고 재차 최 박사가 이렇게 문자 대응까지 해드렸죠. 자, 오늘 오전 일곱 시 오십사 분에 한미반도체 촬영하신다고 하셔서 문의드립니다. 어디쯤 팔면 될까요? 라고 이렇게 문자 주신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시월 십삼일 한미반도체 현재가 십일만 사천 원. 자, 매수하고 있던 그 가격입니다. 그래서 시장가 매수를 지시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일 차, 이 차, 삼 차를 소통방 있는 내용과 동일하게 적어드렸습니다. 그래서 시간 보시면은 자, 오전 여덟 시 오 분 맞죠? 그래서 본 영상 분석 들어가기에 앞서 내가 이런 대응을 받고 싶다, 소통방 들어와서 정확하게 매수가 얼마, 매도가 얼마 지시를 받고 싶으신 분들, 또는 내가 핵심만 빠르게 당일 문자로서 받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상단의 번호가 있습니다. 상단의 번호로 한미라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혹시라도 상단에 보이는 번호가 외우기가 어려우실 수 있어요. 자, 그럼 이렇게 제 거 영상을 보고 계실 겁니다. 제 거 영상을 내리면 제목 아래에 댓글이 있습니다. 댓글을 클릭하시면은 케이와이씨 링크가 있고요. 블로그 에스엠엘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웬만하면 번호가, 문자가 뜰 겁니다. 문의 또는 블로그 보고 연락드립니다 라고 두 개로 나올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내가 소통방에 입장하셔가지고 자, 매수가 얼마 가장 궁금하죠? 어디에 팔아, 매도가 굉장히 궁금하실 겁니다. 이 내용 발빠르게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문자로 두 글자 한미라고만 남겨주세요. 그럼 소통방 입장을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자, 내가 핵심 문자 대응까지 받고 싶다, 한미 문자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가 혹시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 계실 거예요. 각각의 단가와 내 현재 가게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한미 상담 몇 주를 갖고 있는지 얼마에 샀는지 이렇게 자세하게 남겨주시면은 상담을 최대한 도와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는 왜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아가지고 제가 왜 한미 반도체를 안 찍게 만들었냐 이겁니다. 조금 안타까워요. 여기 보시면은 최 박사가 한미 반도체라고 치면요, 몇 번 안 찍었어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입니다. 맨 처음에 제가 언제 찍었냐면은 자, 이날 찍었어요. 이십이일 날 찍고 조회수 백사십육, 그 다음에 자, 여기 보시면은 이십삼일 날 찍고 구십삼 회, 그 다음에 또 어디죠? 자, 여기, 아, 이십사일 날 또 찍었는데 구십칠 회, 아이고 세상에나. 그 다음에 또 여기 잠깐 마지막으로 할게요. 사월 이십칠일 찍었는데 이백팔십사 회였습니다. 이러니 제가 찍고 싶겠어요. 그런데 제 영상에 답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지난 사월 이십이일 영상이었습니다. 아마 대한민국 최초일 거예요. 십삼 분 사십이 초에 최 박사가 뭐라 그랬죠? 이게 최저점이 얼마입니까? 자, 오만 팔천이백 원의 이탈을 손절을 잡고 들어가 봐야겠죠. 왜? 주가는 떨어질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게 마지막 시파동의 원리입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끝났네요. 아, 그렇구나. 여기에서 지금 이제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마침 주가가 이평선이 골든크로스 됐죠. 자, 파란 선이 이십 선입니다. 오 이평선이 지금 골든크로스가 나왔어요. 그럼 이제 데드크로스만 나오지 않는다면 이 주가는 자, 일 차 얼마까지 올라간다?
고점과 저점의 비율을 백으로 봤을 때 주가의 반등은 삼십팔 점 이 퍼센트에서 육십일 점 팔 퍼센트를 말하는데 마침 이 고점과 고점 연결된 그 선이 내려오고 있죠. 그래서 올라가면 이렇게 가지 않겠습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아마 엔딩으로 올라갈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아마 여기서 지금 저항받지 않을까. 그 가격 일 차 팔만 삼천팔백 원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 더 올라가면 자 오십 퍼센트 육십일 점 팔인데 여기까지 일 차 올라갈 수 있겠죠. 이 구간. 그래서 이것은 제가 올라가면은 추가적으로 제가 대응시켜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전체 가격을 최박사 공지할 때가 사월 이십삼일 날에 이십 분 사십이 초에 최박사가 아예 대놓고 적어드렸죠. 여기. 자, 보시면 여, 자, 손절 잡고 들어가라. 이거 내용을 다 공개했던 겁니다. 그래서 결국 갔죠. 그래서 우리는 어디에 매도해야 될까 굉장히 궁금하실 겁니다. 그 다음에 최박사가 뭐 사월 이십칠일 날에도 저점을 잡아드렸죠. 자, 여기 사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으면 이것만 잠깐만 확인할게요. 자, 그럼 주가가 A, B, C하게 빨 텐데 이렇게 가지 않겠습니까? 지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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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우고. 그럼 여기만 제가 한번 빠르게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도대체 어디에 멈추는가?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매매를. 아, 그렇구나. 현재 얼마에서 멈춘다? 자, 적겠습니다. 칠만 칠천 원에서 일 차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겠네요. 그 다음에 육만 구천팔백 원. 여기 오면은 쓸어 담아야겠죠? 자, 그럼 주가가 A, B, C하게 빨 텐데 이렇게 가지 않겠습니까? 하나, 둘, 셋. 아마 이렇게 가지 않을까요? 자, 그럼 여기도 비율이 있습니다. 자, 주가가 단기적. 자, 그래서 뭐 다 맞았는데 조금 안타깝네요. 제가 구독자가 없는 바람에 그 당시에 보세요. 여기 손절 잡고 들어가라. 여기 초점 맞았죠? 제가 다 적어놨습니다, 오늘. 그래서 사월 이십이일 날, 자, 여기 시작가 긁으라 말씀드렸고, 그래서 자, 여기입니다. 아까 여기가 칠만 칠천 원, 뭐 그 다음에 칠만 원 여기 잡아라. 그리고 여기 반등 나왔죠. 그래서 결국엔 주가가 올라갔고, 현재 우리는 어떻게 해석해 볼 수 있을까, 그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한미반도체 투자보고서 일 페이지 지분구조표고 천천히 따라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월 십삼일 업데이트된 자료입니다. 이슈와 재료, 매수가, 매도가, 대응 방법과 관련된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전달드리겠습니다. 네, 한미반도체 보고서가 없으실 거예요. 그러면 한미 플러스 보고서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자, 그럼 우리가 이게 어디까지 올라갈지 분석하려면 지분구조를 분석을 잘해야 됩니다. 현재 시총이 십이조 구백사억입니다. 최대주주가 곽동신한 사람이 오십오 점 육육 퍼센트를 가지고 있어요. 유동주주수가 사십삼 점 팔육 퍼센트, 외국인이 팔 퍼센트가량, 개인과 기관이 삼십오 점 칠 퍼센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알아야 될 거는 곽동신의 평균 단가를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것은 보고서에 잘 적어놨으니까 잘 참고하세요. 그 다음에 외국인, 개인과 기관의 평균 단가를 잘 알고 계셔야 되겠죠. 자, 그럼 지난 일 년간 누가 매집했냐, 이것부터 파악하면 됩니다. 자, 외국인은 지금 팔고 있죠. 자, 아예 빼겠습니다. 자, 기관계가 지금 들어오긴 했습니다만 주요 세력이 딱 나와 있죠. 그래서 우리는 차명 세력, 이 개인 세력과 기관계 세력 기준으로 보고 우리는 분석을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차명 세력의 평균 단가가 구만 천사백십이 원입니다. 기관의 평단가 팔만 구천육백십삼 원, 검은 머리 외국인 구만 오백오십구 원입니다. 그래서 항상 최 박사 강조하죠. 세력의 평균 단가 우리가 유추해보자. 몇 프로 수익인가, 그거에 따라서 우리가 살지 말지 결정이 난다. 자, 구만 원 잡고 한번 올려볼게요. 현재 사십이 퍼센트 수익입니다. 상한가 한 번 반 정도인데, 자, 물량을 지금 삼십이, 삼십오 퍼센트 던질 수가 있나요? 못 던지죠. 자, 그래서 주가를 올려줄 수밖에 없더라. 그럼 어떻게 올려줄까? 최 박사가 옛날부터 강조했죠. 자, 지금부터 차트 분석 들어갑니다. 조금 내용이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자, 우리는 투자 보고서 몇 페이지 펴고 따라온다. 자, 이십 페이지 펴고 따라오시고요. 그 전은 이슈와 재료가 있는데 저는 여러분들이 이걸 좀 안 봤으면 좋겠습니다. 최 박사가 항상 말씀드린 게 있어요. 내가 저점이 나오기 전에, 이슈가 터지기 전에 우리가 먼저 사는 겁니다. 고점이 나오기 전에 우리가 먼저 매도하는 겁니다. 자, 물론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왔고 현재 삼성과 에스케이, 그 다음에 오픈에이아이와 칠백조 스타게이트가 있기 때문에 잠깐만 들어볼게요.
챗지피티 개발사 오픈에이아이 샘 올트먼 씨이오가 한국을 찾아 최태원 에스케이그룹 회장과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을 연이어 만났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오천억 달러 규모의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에이치비엠 공급 파트너로 참여하는 의향서를 체결했고 삼성도 오픈에이아이와 다양한 전략적 협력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송재훈 기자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뭐 에이치비엠이 어쩌고 그것도 중요하지만 우리는 도박사입니다. 돈을 투자한 도박사이기 때문에 어디에 사 어디에 파 이것만 잘 아시면 돼요. 자, 솔직히 여러분들 과학자 아니잖아요. 에이치비엠의 우수성 다들 알고 있습니다. 십이 단 메모리, 십사 단 메모리가 어쩌고 저쩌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아, 이런 이슈가 나왔기 때문에 세력의 주가를 올려주겠구나. 자, 현재 에이치비엠과 뭐 가장 핫했던 뭐 이런 내용 있죠. 뭐 에스케이하이닉스, 한미반도체, 한화세미텍 간의 뭐 이런 갈등 관계도 뭐 이런 것들은 그닥 중요한 게 아닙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우리는 타점을 잡고 들어간 도박사이기 때문에 매수가 매도가 타점이 제일 중요하더라. 그래서 최 박사가 여러분들께 매수가 매도가 타점 잡아드리고요. 여기 보시면 보고서 있으니까 그냥 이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클릭해 볼까요? 또 딸깍. 몇 페이지냐? 오십오 페이지, 오십오 페이지. 이거 보려면 한 세월 걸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뭐 이런 자료 올려놨으니까 잘 참고하셔가지고 투자 잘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재무제표가 어떻고 value chain이 어떻고 뭐 이런 것들 다 적어, 적혀 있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자, 그러면 현재 최 박사가 지금 뭐가 우려스럽냐? 자, 보시게 되면 이게 날봉이거든요. 자, 보겠습니다. 오호. 자, 이게 안 보이면 안 되는데요. 잠깐만요.
자, 일단 이걸 내렸습니다. 자, 보시면은 뭘 설명할 거냐. 주가는 뻔합니다. 여기에 팔면 돼요. 간단해요. 자, 이거 올려볼게요. 자, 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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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칙. 자, 어떻습니까? 어, 이거 또 뭐죠? 아, 오늘 또 펜이 또 말도 안 듣고 참 그렇습니다. 주가는 올라가는데, 자, 알에스아이 내려가죠. 우린 이것을 전문 용어로 하락 divergence라 그럽니다. 그렇죠? 이거 매수세를 표기한 겁니다. 그래서 이 신호가 나오면은 최 박사가 알려드릴 거예요. 자, 이 신호 베어 팔아라, bull 사라. 간단하죠? 그 다음에 최 박사가 여기 딱 해보면은 답이 나와요. 셀 팔아라, buy 사라. 이거 최 박사 소통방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최 박사 여기 신호가 깔끔하게 떠가지고 사세요, 사세요. 그 다음에 지금 현재 파세요. 지금 안 나왔지만 여기까지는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최 박사 이거 다 유심 있게 보고 있으니까 이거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무슨 말 하고 싶냐 보시면은 현재 주가, 아 잠깐만요. 이것도 펜이 또 말 안 듣네요. 이거 오늘따라 왜 이런지 모르겠네요. 자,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주가가 알에스아이상 봤을 때 올라갈지 내려갈지 명확합니다. 여기 마찬가지예요. 현재 지금 딱 올라가 있죠. 그래서 현재 한 번 더 이렇게 올라갈 겁니다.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게 알에스아이가 내려갈 거예요. 그럼 여기는 최 박사가 전량 매도세 알려준다 이 말입니다. 어디에? 소통방에, 어디에? 문자에. 자, 그래서 상단의 번호로 문자로 한미 남겨두시고 소통방의 시그널 듣고요. 문자 보내주시면 당일 문자 시그널이 나온다면 이렇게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거 다 필요 없고요. 이제 뭐 결론부터 말씀드린 겁니다. 아, 최 박사가 알려주겠다. 어떤 식으로 이런 원리에서 알려주겠다. 그러면은 최 박사는 뭘 보고 있느냐? 하락세경 패턴이 최 박사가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죠. 사월 달에요. 아마 이거 대한민국 최초일 겁니다. 이렇게 설명한 사람은요. 자, 고점과 고점 이어보라. 저점과 저점 이어보라. 이 주가는 이렇게 가고 있다라고 최 박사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 하단에 가야 되는데, 자, 거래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여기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자리이다. 오만 팔천이백 원 손절 잡고 들어가라. 그때 가격이 칠만 사천구백 원이었던가요? 자, 기억이 좀 가물가물합니다. 미안해요. 오랜만에 찍어서. 자, 그럼 이 주가는 가장 긴 파동만큼 대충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아, 여기 찾으면 되겠네요. 올리면 됩니다. 여기까지 올라갑니다. 끝. 자, 이 방송 시원시원하죠? 자, 그러면은 주가를 한번 여기를 크게 키워볼게요. 간단합니다. 옛날부터 제가 강조했죠? 자, 고점을 찾아보자. 십구만 사천육백 원. 저점을 찾아보자. 오만 팔천이백 원. 하락이 나왔으니까 주가는 dead cat bounce라도 반등한다. 그럼 어디까지 올라가냐? 삼십팔 점 일에서 육십일 점 팔 여기까지 올라간다. 그 가격 십만 삼백 원부터 십사만 어, 이천오백 원이네요. 여기까지 간다고 가설을 세우고 들어가 보자. 그 손익비가 좋지 않느냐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자, 여기 사하세요. 여기 잡아줬죠 또. 그럼 여기는 현재 어떻게 써갈 수 있을까?
여긴 하나의 지금 박스권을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한 이렇게 박스권 보면 맞을 겁니다. 대칭 맞고 올라가니까 어허, 여기에 매도가 많네요. 그렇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거 어떻게 해석해 볼 수 있을까? 또다시 주가를 크게 보죠. 잠깐만요. 이렇게 보게 되면은, 자, 잠깐만요. 음흠, 어떻게 설명해 드려야 될까요? 두 개가 있거든요. 이게 있고 이게 있는데, 어, 그냥 이거부터 할까요? 쉽게? 자, 주가는 올라갈 때 일 대일 대칭 맞고 올라간다 했습니다. 자, 저점과 저점 이으세요. 그대로 고점이 됩니다. 여기 목표가입니다. 끝. 그러면 주가가 그대로 이제 올라갔을 땐 대칭 맞고 올라가니까 여기쯤 매도하면 됩니다. 아주 쉬워요, 주식은. 자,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데 말이요. 자, 이렇게 나오면 어떡하죠? 자, 이걸 한번 최 박사가 분석해 볼게요. 잠깐만요. 이거 신성 에스티 말고 효림 로봇이라 검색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쓰는 프로그램과 조금 달라서 미안해요. 이게 전문가 프로그램이라 좀 어려울 수 있지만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효림 로봇 대한민국 일 등이죠. 제 수익률 이길 수가 없습니다. 자, 보시면은 비슷하죠? 자, 지금 뭘 설명할 거냐. 자, 보시면은, 자, 일반적으로 고점을 뚫고 올라가야 되는데 내려가면은 웬만하면 이 하단까지 갑니다. 자, 그래서 우린 이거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 자, 현재 지금 살짝, 어, 또 펜이 또 말 안 듣냐. 아, 이거 오늘 또 왜 이런지 잘 모르겠습니다. 좀 미안해요. 컴퓨터 웬만하면 좀 좋은 거 쓰세요. 자, 이게 마, 이제 이거 펜 놓고 말하겠습니다. 이거 잘 안 되네요. 자, 현재 이렇게 삐죽 튀어나와 있죠? 여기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N자 파동을 이렇게 내려갈 수 있어요. 그럼 깠다 가면 십만 원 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갈 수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도 마찬가지요. 뚫다가 내려간 겁니다. N자 파동으로. 그래서 에프아이 세력의 평균 단가에서 반등이 나와가지고 지금 이렇게 맞았는데 이번에도 여기까지 갈 것을 염두에 두고 우리는 매집을 진행할 겁니다. 자, 첫 번째 여기 돌파할 때까지는 관망하시는 게 맞아요. 그래서 그거를 최 박사가 도식화해가지고 다 알려드렸죠. 자, 또, 저 펜이 또 말 안 듣는데요. 자, 참 제가, 제가 불편합니다. 십이만 구천팔백 원 돌파할지 관망하세요. 저점에서는 여기가 맞습니다. 여기 일 차 잡고요. 내가 예를 들어 시드가 한 일억 있다. 그러면 한 천만 원만 담으세요. 그 다음에 십만 원까지 오면 구십 퍼센트 담고 주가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최 박사가 구십 퍼센트 매수하시라고 시그널 드릴 겁니다. 어디에? 소통방에, 어디에? 문자에. 자, 그러면 주가는 어떻게 움직인다? 이렇게 올라갈 걸 보고 있습니다. 주가는 올라갈 때 일, 이, 삼, 사, 오로 올라갑니다. 하나, 둘. 올라갈 때도 일, 이, 삼, 사, 오, 에이, 비, 씨. 자, 보세요. 지금 딱 나오잖아요. 한 파동, 두 파동, 세 파동이 여기서 끝날지 여기 끝날지 여기 끝날지는 가봐야 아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최박사 통과의 대응식 드리면 되죠. 사 파동 나오고 오 파동은 이 검은 선까지 올라갈 걸 보고 있는데 도대체 어떤 원리냐 이겁니다.
보시면은 이게 bearish shark 패턴이라는 건데요. X가 나왔죠? 주가 내려갑니다. 반등해요. 내려간 다음에 반등합니다. 여기는 저점이 깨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백십삼 퍼센트 최소 내려가는데 백십오 퍼센트입니다. 갑에 들어가죠. 그럼 주가 이제 반등을 하는데 올라갈 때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올라갑니다. 일 차 팔십팔 점 육 퍼센트, 이 차 백십삼 퍼센트 이 사이에서 매도하면 되는데요. 일 차 우리는 팔십팔 점 육 퍼센트를 잡았을 때, 자, 보세요. 지금 딱 겹치고 있죠. 그래서 우린 여기쯤 매도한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못 팔면은 이 고점을 수거했기 때문에 한번 빠질 겁니다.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그래서 오늘 다시 잡을 거예요. 이쯤에서. 그래서 이미 다 계획이 짜여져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내용이 좀 어렵더라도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십이만 구천팔백 원 매수, 십이만 원부터 십일만 사천사백 원 매수. 영상 끝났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필요한 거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자, 다른 방송과 다르게 뉴스를 하지 않았습니다. 거의 안 했죠. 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슈퍼사이클이 도래됐기 때문에 지금 뉴스를 떠든다, 타점을 모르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가격을 정확하게 어떤 원리로 올라가는지 명확하게 이런 얘기 하지 않는다. 그 방송은 사기꾼입니다. 방송 보지 마세요. 최 박사는 얼마에 사, 얼마에 팔아, 이거 말하는 전문가 도박사입니다. 최상위 트레이더 출신으로서 여러분들께 제 기법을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필요한 거 적으시면 되는데요. 자, 내가 소통방 들어와서 한미반도체 매수가 매도가 대응 받고 싶다. 문자로 한미. 아까 보시는 그 문자 대응 받고 싶다. 한미 문자. 보고서가 필요하다. 한미 보고서. 상담 필요하시면 한미 상담 남겨주시고요. 몇 주 얼마 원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 한해서 자, 추천주 이벤트로 나가고 있습니다. 자, 현재 최 박사가 드디어 오천 명을 달성했습니다. 정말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더 열심히 할게요. 그래서 한미반도체가 구독자가 한 저는 한 이 정도 실력이면 한 천 명 박혀야 되거든요. 자, 보겠습니다. 한번 제가 저점 맞았고 고점 맞아가고 있어요. 이렇게 방송이 좀 사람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이 구독과 좀 올려주셔야지 제가 또 찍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소통방 들어오셔야죠. 보고서 받아봐야죠. 그렇죠? 그래서 현재 이벤트 진행 중인데요. 구독자 눌러주시고요. 문자로 세 글자 반도체라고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 이 반도체 관련 종목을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이거 잠깐만요. 이거 종목이고요. 잠깐만요. 오호. 이제 마우스도 말을 안 듣네요. 자, 제가 너무 불편합니다. 자, 여러분들, 자, 내가 만약에 여윳돈이 백만 원이 있다 또는 그 이상 있다면은, 자, 이 종목을 최박사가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딱 보면 답이 나올 겁니다. 현재 에이치비엠의 수혜주로서 현재 한미반도체가 올라갈 때마다 이렇게 올라간 종목입니다. 그래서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현재 컵에는 뭐가 담겨있다, 커피가 담겨있다, 손잡이를 만드는데 대칭만 골라갔을 때 일 차, 이 차까지 팔십 퍼센트에서 백십삼 퍼센트의 수익을 올라갈 걸로 보고 있습니다. 이거 단기로 올라갈 걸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수익률 나와 있죠. 그래서 이 정도 올라갈 걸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이 종목이 여러분들 많이 궁금하실 겁니다. 현재 칠백조 스타게이트에 콩고물이 떨어지는 종목으로서 현재 한미반도체가 올라갔을 때 같이 올라갈 종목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놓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 추천주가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반도체라고만 남겨주시고 수익 잘 챙겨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영상 끝났고요. 혹시라도 자, 이런 지식을 좀 배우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자, 문자로 세 글자 공부반 남겨주시고 이런 지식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참 신기하지 않나요? 자, 최 박사가 손절 잡고 들어가 보면 합니다 라고 말씀드렸고 그대로 지금 올라갔죠. 그래서 최 박사가 여러분들께 항상 저는 인증이 명확합니다. 소통방 내용 공개하고요. 문자 내역 공개합니다. 영상까지 이렇게 세 가지를 정확하게 공개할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왜? 자신의 실력이 뽀록나기 때문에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소통방과 문자 영상으로 오늘 완벽하게 대응시켜 드렸고요. 자, 어, 잠깐 이거 제가 안 했네요. 이거 제가 했던가요? 이거 영상이 길어지니까 긴가민가 합니다. 어허. 자, 봅시다. 오늘 잠깐만요. 오늘 아 일곱 시. 아, 했네요. 이거 제가. 그래서 십일만 사천에 제가 사라고 했죠. 그래서 현재 십이 퍼센트 수익 달성되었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여기부터 사라고 했죠. 자, 그래서 이런 대응 잘 받아보시고요. 자, 내가 이런 지식을 배우고 싶다. 문자로 세 글자 공부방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스스로 매수가 매도가 누르세요. 이상한 종목 받아가지고 털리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래서 상단에 보이는 번호 외우기 어렵다. 제 거 영상의 제목 아래에 댓글 있습니다. 댓글에 클릭하시면 케이와이씨 링크가 있고 블로그에 쓰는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 클릭하시면 이렇게 나와요. 자, 오늘 영상 끝났고요. 제가 내일 방송할지 안 할지 모르겠습니다. 시월 십삼일 오늘 영상이 지금 이제 올라갈 텐데요. 한 구독자가 몇 명 바뀌었으면 좋겠냐? 한 열 명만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 다음에 내일도 열 명, 모레도 열 명. 그러다가 또 적중하면 한 백 명씩 붙고 뭐 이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최 박사가 네 번의 방송을 했는데 조회수가 백 달이었습니다. 하, 별로 찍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다른 종목을 찍었는데 참 다른 종목들은 지금 파티하고 있죠. 그래서 어, 조금 안타까운 면이 있습니다. 바닥을 잡아드렸고 이 차 저점 잡아드리면서 여기 수익 챙겨드리고 그 다음부터 자 끌고 갔는데 오늘 최 박사가 타점 와가지고 한 번 더 알려드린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을 보고 봐서 매수가 매도가 타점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소통방 반드시 입장하시기 바라면서 오늘 영상 이만 끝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